자신의 성지향성 때문에 소속사를 구하지 못했던 가수 홀랜드는 모든 제작 활동과 스케줄 관리를 혼자 도맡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자립형 아이돌로서 첫선을 보인 네버랜드는 발매 당시 유럽권 아이튠스에서 큰 호응을 얻었고 29일 현재 유튜브 조회수가 1000만에 육박했습니다. 이에 대해 다양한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가치관을 무시하는 댓글들입니다. 동성애도 정신병이다. 성소수자가 아니라. 아이고 웃기네. 병원 치료 먼저 받으세요. 비정상을 인권 예술로 포장하지 말고. 이처럼 타인의 가치관을 완전히 무시한 채 일종의 질병이라고 표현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동성애가 정체성과 비슷한 맥락의 성적 취향 개념으로 치료가 필요한 질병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친다 혹은 치료한다의 말은 성립할 수 없습니다. 동성애를 질환으로 취급했던 과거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 반응입니다. 또한 이성애와 동성애 모두 사랑으로 이해되어야 함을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동성애를 에이즈의 원인으로 보는 댓글들입니다. 에이즈 관련해 90% 이상이 동성애자, 남성 동성애자인 건 아시나요? 당신의 세금들이 그들의 사랑이 아닌 성욕에 의해 나가는데도? 게이의 항문관계는 에이즈 전파의 1등 공신입니다. 이처럼 동성애를 사랑이 아닌 성욕으로 보고 동성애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가치관 자체를 짓밟고 있는 셈입니다. 에이즈는 동성애만이 겪는 문제가 아닙니다. 즉 동성애가 에이즈의 원흉으로 간주하는 것은 비약이고 근본적으로 에이즈가 발병한 원인은 동성애가 아닙니다. 생명 속의 과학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1985년부터 2008년까지 HIV의 감염 경로가 밝혀진 5,136명을 역학조사한 결과 이성 간 성접촉에 의한 감염자는 59.9%, 동성 간 성접촉에 의한 감염자는 39.1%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에이즈 감염인에 대한 복지는 성소수자를 포함한 모든 국민의 권리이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 필요가 있습니다.